저 남자 수상한데? 노인 지갑 뒤지는 거 아니야? 경찰이 도착하고 무전기에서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전과 기록 있습니다. 주변이 얼어붙었습니다. 한여름 아스팔트 위 청년이 쓰러진 칠십 대 할머니를 부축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휴대폰을 꺼내 촬영하죠. 전과자네. 누군가의 목소리가 공기를 갈랐습니다. 순식간에 그는 범죄자 취급을 받죠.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 청년의 단 한 번의 선택이 사십 년 묵은 비밀을 깨우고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그날 아침 그는 단 한 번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날 아침 강지훈은 고시원에서 눈을 떴습니다. 달력에는 빨간 동그라미가 쳐져 있었죠. 오늘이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출소 후 석 달 동안 준비한 면접, 떨어지면 정말 끝이었어요. 복도에서 고시원 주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 달 월세 언제 주실 건가요? 면접 보고 나서 바로 다음 주까지 안 나오면 나가셔야 해요. 지훈은 고개를 숙이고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밖은 벌써 삼십 도가 넘는 폭염이었습니다. 지하철역으로 가는 길 앞쪽 골목에서 무언가 쓰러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칠십 대 할머니가 폐지 수레 옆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얼굴은 새빨갛게 달아올라 있었고 숨이 거칠었어요. 열사병이었습니다. 지훈은 즉시 할머니를 그늘로 옮기고 물을 사서 이마에 적셔드렸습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들었지만 아무도 돕지 않았어요. 오히려 휴대폰을 꺼내 촬영하기 시작했죠. 한 남자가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화면에는 지훈이 할머니 가방을 뒤지는 것처럼 보였어요. 저기 저 남자 뭐 하는 거야? 노인 지갑 털려는 거 아니야? 실시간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지훈은 그런 것도 모른 채 구급차를 부르고 있었어요. 경찰차가 도착했습니다. 거기 손들어. 주변 사람들이 웅성거렸어요. 라이브 방송으로 다 나갔다니까요. 경찰관은 무전기에 대고 말했죠. 신원조회 부탁합니다. 강지훈 잠시 후 무전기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전과 기록 있습니다. 사기방조 육 개월 복역. 주변이 얼어붙었습니다. 전과자네. 누군가의 목소리가 공기를 갈랐습니다.
그때 할머니가 희미하게 눈을 떴습니다. 이 사람이 날 구했어요. 경찰관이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뭘 가져간 건 없으세요? 가져가긴. 내가 살았잖아. 구급대원들이 할머니를 들것에 옮겼습니다. 일단은 풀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연락 가능하게 해두세요. 지훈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곧 절망이 밀려왔어요. 시계를 봤습니다. 오전 열 시 사십 분. 면접은 삼십 분 전에 끝났습니다. 지훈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휴대폰을 꺼내 회사에 전화했습니다. 오늘 면접 대상자 강지훈입니다. 사정이 생겨서 이미 불참 처리됐습니다. 사유서라도 제출할 수 있을까요? 규정상 불가능합니다. 전화는 끊겼습니다. 하지만 지훈은 곧 결심했어요. 할머니가 무사한지는 확인해야 했습니다. 병원 응급실은 복잡했습니다. 조금 전에 열사병으로 오신 어르신 계신가요? 보호자세요? 제가 구조를 보호자 아니시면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한 시간쯤 지나 의사가 나왔습니다. 박순자 환자 보호자 계신가요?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고 지훈이 손을 들었어요. 연락처를 찾을 수가 없네요. 입원비가 필요한데 제가 할게요. 수납 창구에서 직원이 말했습니다. 응급치료비 삼십만 원입니다. 지훈은 떨리는 손으로 카드를 꺼냈어요. B. 승인이 안 되네요. 두 번째 카드도 거절됐습니다. 선납금 없이는 입원이 불가능합니다. 지훈은 복도로 나와 지갑을 뒤졌습니다. 마지막 남은 현금 삼십오만 원. 이걸 쓰면 이번 달은 정말 굶어야 했습니다. 삼십 분 후 병실로 들어갔습니다. 할머니는 침대에 누워 계셨어요. 할머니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여긴 어디지? 병원이세요, 할머니. 할머니는 지훈을 보더니 갑자기 눈물을 흘렸습니다. 민우야, 민우야, 내가 왔구나. 할머니, 저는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니, 우리 아들. 할머니는 지훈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지훈은 말을 잃었습니다. 할머니가 자신을 돌아가신 아들로 착각하고 계셨어요. 지금 진실을 말하면 할머니는 얼마나 실망하실까요? 네. 할머니. 할머니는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 민우 잘 컸구나. 이제 마음 놓겠다. 할머니는 다시 눈을 감았습니다. 지훈은 할머니의 손을 잡은 채 눈물을 흘렸습니다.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지훈은 매일 병원에 들렀어요. 할머니는 여전히 지훈을 아들 민우로 알고 계셨습니다. 민우야, 오늘은 회사에서 뭐 했니? 일 열심히 했어요. 매번 거짓말을 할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 휴대폰이 울렸어요. 태양전자 인사팀입니다. 회장님께서 재면접 기회를 주라고 하셨습니다. 내일 오전 열 시까지 오실 수 있으세요? 네, 꼭 가겠습니다. 지훈은 병실로 뛰어갔습니다. 할머니, 제가 진짜 면접 기회를 받았어요. 할머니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것 봐, 우리 민우 잘 될 줄 알았어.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베개 밑에서 낡은 은목걸이를 꺼냈습니다. 민우야, 이거 받아. 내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준 거야. 이걸 가지고 있으면 행운이 온대. 할머니는 목걸이를 지훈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지훈은 목걸이를 받으며 눈물이 났습니다. 다음 날 아침 면접 대기실에 여러 지원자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지훈이 서류를 꺼낼 때 주머니에서 목걸이가 떨어졌습니다. 황급히 주워 다시 넣었어요. 그때 한 여성이 들어왔습니다. 인사팀 서민아 과장이었죠. 서민아는 지원자 명단을 확인하다 지훈을 발견했습니다. 눈빛이 날카로워졌어요. 강지훈 씨, 잠깐 밖에서 이야기 좀 할까요? 복도로 나온 서민아는 팔짱을 끼고 지훈을 쳐다봤어요. 지난번 면접 불참하셨죠? 사정이 있어서 서민아는 휴대폰을 꺼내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일주일 전 그날 할머니를 돕는 장면이었어요. 하지만 각도 때문에 노인을 해치는 것처럼 보였죠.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노인 대상 범죄 의혹으로 신고까지 들어왔어요. 저는 할머니를 도운 거예요. 그렇다는 증거가 있나요? 전과 기록도 있으시더군요. 사기방조. 서민아의 목소리에는 경멸이 섞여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당신 같은 사람을 재면접에 부른 게 이해가 안 됩니다. 하지만 회장님 지시라 어쩔 수 없이 진행합니다. 서민아는 지훈을 한참 쳐다봤습니다. 면접 들어가세요. 하지만 각오하세요. 면접실에 다섯 명의 면접관이 앉아 있었습니다. 서민아도 그중 한 명이었죠. 면접은 순조롭게 진행됐지만 서민아는 계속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나요? 원칙을 지키려 노력합니다. 중요한 약속과 남을 돕는 일 중 무엇을 선택하시겠어요? 사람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면접을 불참하신 거군요. 네, 후회하지 않습니다. 면접이 끝나고 지훈은 인사를 했습니다. 고개를 숙이는 순간 툭! 은목걸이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잠깐만요. 서민아가 재빨리 목걸이를 집어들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은목걸이네요. 할머니께서 주신 그 영상 속 노인 말하는 건가요? 서민아는 지훈을 복도로 데리고 나갔습니다. 솔직하게 말하세요. 이 목걸이 그 노인한테서 받은 거 맞죠? 네, 하지만 지금 제게 진실을 말하면 내가 덮어줄게요. 아니면 제가 직접 병원에 확인하러 가야 할까요? 지훈은 고개를 들어 서민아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확인하세요. 저는 할머니를 도운 것뿐입니다. 좋아요. 이 목걸이는 제가 보관하겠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어요. 입원비가 연체되어서 내일까지 납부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퇴원 조치됩니다. 얼마인가요? 이백만 원입니다. 지훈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날 밤 서민아는 사무실에 혼자 남아 목걸이를 들여다봤습니다. 안쪽에 작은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순자에게 우진. 서민아는 컴퓨터를 켜고 병원 기록을 검색했어요. 박순자, 할머니의 이름이었습니다. 혹시 내가 잘못 본 걸까? 다음 날 서민아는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실 문틈으로 안을 들여다봤어요. 지훈이 할머니에게 밥을 떠먹여드리고 있었습니다. 민우야, 너 회사 안 가도 돼? 괜찮아요, 어머니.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 할머니가 잠드시자 지훈은 창밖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서민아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날 오후 서민아는 에스엔에스를 뒤졌습니다. 영상을 처음 올린 김태수를 찾았어요. 인플루언서였습니다. 구독자가 급증하고 있었죠. 여보세요? 태양전자 인사팀 서민아입니다. 아, 과장님. 그 영상 말입니다. 전체 영상 있으세요? 당연하죠. 보내드릴까요? 전화를 끄는 서민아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일주일 후 지훈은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고시원에서 쫓겨났고 대출도 거절당했습니다. 그날 밤 김태수는 노트북 앞에 앉아 웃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실시간 구독자 수가 치솟고 있었어요. 십만, 십오만, 이십만. 알림이 울렸습니다. 광고 계약 체결 완료 마이너스 월 천이백만 원 대박이네. 진짜. 댓글 창에는 정의 구현하시네요 라는 찬사가 가득했죠. 김태수는 새로운 영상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전과자, 노인 돈 뜯어내기 후속. 같은 시각 지훈은 병원 복도에서 모르는 번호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강지훈 씨죠? 김태수라고 합니다. 인터뷰 하나 하실래요? 사례비 드릴게요. 지훈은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날 저녁 김태수는 병원 앞에서 카메라를 들고 기다리고 있었죠. 지훈이 나오자 김태수가 다가왔습니다. 강지훈 씨, 잠깐만요. 관심 없습니다. 김태수는 카메라를 켜고 따라왔어요. 시청자 여러분, 지금 제 앞에 그 전과자가 있습니다. 그만하세요. 진실을 알릴 권리가 있잖아요. 지훈은 주먹을 쥐었지만 참았어요. 그냥 돌아섰습니다. 도망가네요, 여러분. 뭔가 찔리는 게 있나 봅니다. 그날 밤 새로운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조회수는 순식간에 오십만을 넘었어요. 병원 측에서도 지훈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지훈은 병실로 들어갔습니다. 할머니, 저예요. 할머니가 고개를 돌렸지만 눈빛은 텅 비어 있었어요. 누구세요? 저 민우잖아요. 모르는 사람인데 왜 여기 있어요? 지훈은 그 자리에서 무너졌습니다. 그날 밤 지훈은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할머니를 괴롭힐 수 없었어요. 지훈은 주머니에서 쪽지를 꺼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글을 썼어요. 할머니, 행복하세요. 민우 올림 쪽지를 병실 문 손잡이에 끼워 넣고 복도를 걸어 나왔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병원 밖으로 나온 지훈은 밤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죄송합니다, 할머니. 지훈은 그냥 걸었어요. 그때 뒤에서 누군가 달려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강지훈 씨. 서민아가 숨을 헐떡이며 서 있었어요. 어디 가는 겁니까? 병실 문에 쪽지 있던데 그거 당신이 쓴 거죠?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왜 포기하는 겁니까? 더 이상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서민아는 가방에서 은목걸이를 꺼냈습니다. 이거 돌려드릴게요. 그리고 죄송합니다. 서민아는 지훈을 근처 카페로 데려갔습니다. 노트북을 꺼내 영상을 재생했어요. 병원 씨씨티비 영상이었습니다. 지훈이 매일 병원에 오는 모습, 할머니를 돌보는 모습, 눈물 흘리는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 제가 다 확인했습니다. 당신이 진짜였어요. 저는 완전히 오해했습니다. 이 목걸이도 감정을 맡겼어요. 안쪽에 글씨가 새겨져 있더군요. 순자에게 우진이라고. 할머니 성함이 박순자시죠? 네. 그게 우리 회장님 성함입니다. 지훈의 눈이 커졌습니다. 회장님께 보고 드렸어요. 회장님이 이 목걸이를 보시고는 울더군요. 사십 년을 찾았다고. 서민아는 천천히 이야기를 풀어놓았어요. 사십 년 전 회장님은 살인 누명을 쓴 청년이었습니다. 자살을 시도했죠. 그때 한 할머니가 그를 구해줬어요. 아들을 잃은 직후였지만 우진을 아들처럼 돌봐줬습니다. 석 달 동안 밥을 먹이고 잠자리를 제공했어요. 우진은 할머니 덕분에 다시 일어섰고 누명도 벗었습니다. 떠나는 날 우진은 할머니께 목걸이를 맡겼어요. 꼭 돌아오겠습니다. 하지만 사십 년 동안 할머니를 찾지 못했습니다. 지훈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럼 할머니는 회장님을 기다리고 계셨던 거네요. 네, 사십 년 동안. 서민아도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강지훈 씨, 제가 당신한테 너무 못했어요. 사과드립니다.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제게도 사연이 있어요. 서민아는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십 년 전 아버지가 친구 보증을 잘못 써서 전과자가 됐어요. 사람들의 편견 속에서 아버지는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 이후로 서민아는 전과자를 극도로 혐오하게 됐죠. 당신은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이었어요. 저도 억울했어요. 하지만 할머니를 도운 건 후회 없어요. 회장님이 지금 병원으로 가고 계십니다. 두 사람은 급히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복도에는 이미 여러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정우진 회장이 병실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회장의 손은 떨리고 있었어요. 지훈이 조심스럽게 다가가 문을 열었습니다.
회장은 천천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은희님. 할머니가 고개를 돌렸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우진이 우진이구나. 네, 은희님. 회장은 할머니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사십 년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내가 기다렸어. 내가 꼭 올 줄 알았어. 두 사람은 껴안고 울었습니다. 한참 후 회장이 병실 밖으로 나왔습니다. 강지훈 씨 맞습니까? 네, 회장님. 당신이 은인을 지켜줬군요. 회장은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나는 평생 은인을 찾지 못했을 겁니다. 회장은 지훈의 손을 잡았습니다. 은인께서 사십 년 동안 목걸이를 지켜주셨고 당신이 은인을 지켜주셨습니다. 병원비는 제가 모두 처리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지훈 씨, 우리 회사에 와주시겠습니까? 제가 정말 해도 될까요? 저는 전과자인데. 회장은 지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나도 전과자였습니다. 복도가 조용해졌습니다. 사십 년 전 나는 살인 누명을 쓴 전과자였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범죄자라고 불렀죠. 하지만 은인께서 나를 사람으로 봐주셨습니다. 회장은 지훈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당신도 그런 사람입니다. 며칠 후 태양전자 본사 대강당에는 전 직원이 모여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 회장이 섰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사십 년 전 저는 전과자였습니다. 강당이 조용해졌습니다. 살인 누명을 썼습니다. 억울했지만 아무도 제 말을 믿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저를 범죄자라고 불렀습니다. 절망 속에서 저는 다리 난간에 섰습니다. 그때 한 분이 저를 구해주셨습니다. 아들을 잃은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전과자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으로 봐주셨죠. 회장은 지훈을 바라봤습니다. 강지훈 씨, 이리 올라오시겠습니까? 지훈은 떨리는 걸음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 청년이 사십 년 만에 제 은인을 다시 만나게 해줬습니다. 회장은 직원들을 둘러봤습니다. 여러분, 편견이 아니라 사람을 보십시오. 전과 기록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보십시오. 우리 회사는 오늘부터 변화합니다. 강당 전체가 박수로 가득 찼어요. 지훈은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회의실에서 회장은 서민아를 불렀습니다. 서과장. 네, 회장님. 강지훈 씨를 정식 채용하십시오. 그리고 특별 임무를 드리겠습니다. 편견을 깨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당신부터 시작하세요. 명심하겠습니다. 한 달 후 법원 앞. 김태수가 초췌한 얼굴로 걸어 나왔습니다. 명예훼손 재판이었어요. 김태수의 채널은 정지됐고 광고 계약도 모두 취소됐죠. 기자들이 둘러쌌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같은 시각 태양전자 신입사원 교육장. 지훈은 동기들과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서민아가 강단에 섰어요. 오늘은 우리 회사의 핵심 가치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것. 그게 우리의 가치입니다. 교육이 끝나고 지훈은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할머니는 특실로 옮겨졌고 최고의 치료를 받고 계셨어요. 할머니 왔어요. 할머니는 침대에 앉아 계셨습니다. 민우야, 오늘은 회사에서 뭐 했니? 교육받았어요. 지훈은 할머니 옆에 앉았습니다. 할머니, 사실은. 민우야, 할머니가 다 알아. 내가 내 아들이 아니라는 거. 지훈은 놀랐습니다. 처음부터 알았어. 우리 민우는 이십 년 전에 떠났잖아. 하지만 내가 나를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거짓말하는 게 너무 고마웠어. 죄송해요, 할머니. 아니야. 내가 내 아들이나 다름없어. 내가 날 지켜줬잖아. 할머니는 지훈을 껴안았습니다. 그날 저녁 병원 옥상 정원. 회장과 할머니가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은희님, 사십 년 동안 정말 죄송했습니다. 괜찮아, 우진아. 내가 잘 살고 있으면 그걸로 됐어. 이제부터는 제가 은희님을 모시겠습니다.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너는 내 할 일을 해. 나는 저 청년이 돌봐줄 거야. 할머니는 멀리서 걸어오는 지훈을 가리켰습니다. 저 아이도 우진이처럼 좋은 사람이 될 거야. 며칠 후 지훈은 출근길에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신문 헤드라인이 눈에 들어왔어요. 태양전자 회장, 전과자 출신 고백 채용 차별 철폐 선언. 지훈은 주머니에서 은목걸이를 꺼냈어요. 할머니가 다시 돌려주신 목걸이였습니다. 이제 내 거야, 민우야. 지훈은 목걸이를 목에 걸고 회사로 걸어갔어요. 하늘은 맑았고 바람은 상쾌했습니다.
그날 아침 폭염 속에서 쓰러진 할머니를 만난 그 순간, 면접을 놓치고 모든 걸 잃은 것 같았던 그때. 하지만 선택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한 그 선택이 결국 모든 것을 바꿔놓았으니까요. 지훈은 회사 건물 앞에 섰습니다. 로비에서 서민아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좋은 아침입니다, 강 대리님. 좋은 아침입니다, 서 과장님. 두 사람은 미소를 나누며 엘리베이터에 올랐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